김리하 로블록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컨텐츠는요, 잼민이는 못깨는 타워. 자, 이 타워는 신기하게도 좋아요보다 싫어요가 더 많은 타워입니다. 정말 악명 깊기로 유명한 타워죠. 제가 직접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잼민이가 아니니까요. 자, 게임에 들어왔는데 얼마나 높은지 한번 볼까? 이건 좀 <laughs> 너무 높은데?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유튜브에서 타워는 처음인데요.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리고 타워를 또 나쁘지 않게 하거든요. 이런 회오리 정도야 그냥 이렇게 너무 쉽죠? 뭐야, 여기 어떻게 올라가? 아, 여기구나. 아, 걱정 마세요. 아! 여기선 옆으로 하고, 이거 팁이에요. 약간 얇을 때 이쪽으로 보고 뛰면 돼. 그리고 여기 슉슉슉 올라가지고. 이 타워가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. 진짜 인기 있는 타워인데 사람들이 많이 깨긴 어려운가 봐요. 오, 야, 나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어? 아, 여기 살짝 보면 빈 그게 있네. 오, 뭐야? 어, 이게 사람들이 길을 다 알고 있어서. 뭐야? 아, 이렇게? 아, 여기가 지름길이었나 보네. 오. 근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? 제가 타워를 잘하긴 하거든요. 웬만한 거는 다 깨니까 말이죠. 싫어요가 이렇게 많이 박힐 이유가 있나? 좀 쉬운데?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? 이거는 점프해서 도도도도도 여기 앞에는 이렇게 띄워주고, 여기도 이렇게 띄워주고, 여기도 이렇게 띄워주고. 너무 쉽잖아. 역시 나 잼민이가 아니니까 깨기 쉬운 거구만. 여기도 옆으로 해서 쇽쇽쇽, 여기도 쇽. 아? 이게 타워를 하다 보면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. 정말 잘 견뎌내야 이 타워를 깰 수 있어요. 근데 이거 구독자 여러분들 깨면은 학교에서도 깬 사람 못 깬 사람 막 나오나? 막 얘기하나? 너 그거 깼어? 이렇게 막 얘기하나요? 전 얘기할 것 같은데. 이 정도로 어려운 거면 이거 뭐야? 뭐 이 사람 여기서 고민하고 있지? 여기구만. <laughs> 한 명 보냈고요. 또 다음 사람. 어? 웬, 오, 웬, 웬이었구나. 웬, 오, 웬, 웬 이고요. 웬, 오, 웬, 웬, 웬. 굉장히 고인물들이 많은 타워. 오, 오, 오. 여긴 뭐지? 아, 계속 점프하면서 가야 되는구나. 뒤로 밀려나는구나. 앞에 있는 분 따라가니까 되게 쉬워졌는데? 오. 오, 사람들이 막 지름길 알려줘. 착하다. 아! 어! 어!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네. 슝. 슝. 뭐, 그렇지. 오, 좋아, 좋아. 이거? 생각보다 엄청 페이크가 많은데요? 이러니까 악명이 있구나. 이거 알려주는 사람 없었으면 많이 힘들었겠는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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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와! 어? 괜찮아요. 이 정도 떨어지는 걸로는 나를 막을 수 없으셈. 길은 다 아니까 왼쪽이었죠? 어, 잠깐만, 나 피가 너무 없는데? 근데 설마 죽겠어? 어! 나 솔직히 너무 무서웠잖아 <laughs> 방금. 쭉. 여기는 오른쪽이었고. 기억력 쩔죠? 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 어 이거 죽는 거 아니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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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깜짝 놀랐네. 죽는 줄 알았잖아. 여기까지 와서 죽으면 안 돼. 아, 잠깐만. 어, 피 채울게요. 이거 진짜 안 되겠다. 피 좀 채울게요. 자, 이 정도 찼으니까 다시 가볼게요. 어? 잠깐만. 저 사람 아까 그 사람 아니야? 드디어 만났구만. 저 사람도 떨어졌었나봐요. 계속 기다려준다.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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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좋았어. 뭐야 이거 두 칸 점프? 별거 없지. 오, 나 순간 떨어지시는 줄. 아니, 나 잠깐만, 피가 좀 생각보다 없는데? 오, 기다려주는 저 친절함! 역시! 제 팬분들은 진짜 친절한가 봐요. 아, 팬이 아닌가? 이건 뭐지? 그냥 가면 되는 건가? 뭐야? 안 흔들리는데? 이거 원래 흔들리는 거거든요? 근데 안 흔들리네? 저기요, 오세요. 님이 없으면 깰 수가 없어. <laughs> 빨리 와. 님? 혼자만의 사투가 시작됐군요. 문제없죠. 저는 고수. 우와, 이거 뭐야? 이런 거 처음 봐. <laughs> 알겠네. 옆으로 간 다음에 위로 간 다음에 또 옆으로 간 다음에 위로 가는 거죠. 가볼게요. 여기서 위로. 또 위로. 좋았어요. 으. 어어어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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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이건?
오야, 이거, 이거 페이크였어요. 와, 나 죽을 뻔했네. 슉슉슉슉슉슉슉. 한 개가 다르네. 이거네. 여 끝이 한 개만 달라. 아, 이거죠. 저의 이 관찰력 엄청나다고 할 수 있죠. 이거 쉽게 깨겠는데? 헐? 다섯 개 회오리? 문제없지. 난 잘하거든. 난 너무 잘해. 문제없이 말이야. 으, 으, 으. 어, 뭐야, 이거 밀린다. 살짝 옆으로 간 다음에 이게 밀리니까 좀 느리니까 옆으로 좀 가놓고 지금! 그렇지, 그렇지. 오, 오, 나 떨어지는 곳인 줄 알았어. 오. 이게 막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가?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? 와! 휴. 여기도 알아? 와, 여기도 정답 알아. 고인물인가봐요. 오! <laughs> 고마웠어요! 오겐키 데스까! 제가 깰게요! <laughs> 어! 이거는 정답을 어떻게 알라는 얘기지? 어, 근데 나 거의 다 온 거 같은데? 생각보다 빠르게 왔는데? 그냥 시도해볼게요. 그냥, 어? 저기 사람 오는데? 저 사람만 기다려보자. <laughs> 저 사람만 기다려보자. 다 왔어, 다 왔어. 여기 오른쪽인데? 오, 아, 어, 이, 이 사람도 살짝 고인물 냄새가 세게 나는데요? 다 왔어, 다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어딘가요, 정답이? 아, 똑같았구나. 뭐야, 이거? 어? 아니, 저거 어떻게 했지? 아, 근데 괜찮아요. 이제부터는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. 왜냐면 하는 법을 다 알았어. 이젠 상당히 고수기 때문에.
<laughs> 입이 방정이지. 입만 아니었으면 방금 깼음. 점프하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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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왼쪽으로. 아야 아야 아야. 슝 가지고 여기서 돌돌 도는 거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여기 투명길이 있어주면서 위로 올라갔더니 두 개 점프해주고 사다리 다시 타고 위에 올라갔더니 점핑 점핑 점핑! 아? 이렇게 점프 점프 사다리 다시 올라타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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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올라가는 순간에 올라가기, 올라가는 순간에 올라가기, 올라가는 순간에 올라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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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는 순간에 올라가기, <laughs> 올라가는 순간에 올라가기. 여기가 어디였더라? <laughs> 왼쪽이었다. 아! 어? 괜찮아요 여러분들. 저는 이거 오늘 꼭 깨고 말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런 건 기압, 기압이 있으면 그냥 깰 수 있어요. 그 기압이 중요한 거예요. 잘 보세요. 자! 하! 음! 하! 야 맞다, 나 유튜버였지?